자, 갑시다. 아, 불분도 침입, 침입 있어요? 음, 음, 잘했네. 아, 특정 맵에 가면 있어요? 음. 자, 보스 만나러 갑시다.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 뭐가 있을까? 여기 뭔지 궁금했어. 아이템 있을 것 같은데? 그러네. 나방이요? 나방도 무서워하죠. 근데 괜찮아. 반지 볼까? 힘의 반지. 힘의 반지. 힘의 반지. 근력이 상승한다. 근력. 체력 올립시다 그냥. 자, 여기 있는 애들 다 잡고 가야겠죠? 뒤치기. 오케이. 어우. 아. 떨어지지 마. 아우. 야. 오케이. 나이스. 우석이 육구개가 많이 썼네. 우석 언제 썼지? 그렇지. 아, 이거 좋아. 어우, 뭐야, 피가 이렇게 많이 달아? 어우, 기력이 없다, 기력이. 아, 기력 좀 더 올릴까? 아, 아, <laughs> 나 이런 말도 안 돼. 아, 어디가? 상큼한 컨디션으로 먼저 죽었네요. 낙사했네요. 그렇죠. 어제 끝나기 전이랑 당연히 목소리가 다르겠죠. <laughs> 어제 막판에 너무 힘들었어. 우중충한 목소리지 이게 상큼한 목소리는 아니죠. <laughs> 아, 문, 문만 열고 죽자, 문만. 아, 문 열고 죽는 방법 없을까? 그럼 도망 들어가면 되는데. 어, 오케이.
뒤치기. 어, 아, 뒤치기 왜 안 되지? 좋아. 잘 보고. 아, 이거 자동 타겟 이거. 아하. Good. 자동 타겟이 이게. 아, 어, 뭐야. 아. 오호, 조심조심. 아, 여기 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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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조심조심. <laughs> 아, 큰일 났다, 이거. 얘네 떨어졌어. 어떡하지? 한 번에 네 명을 다 상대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어그로를 먹은 상태라 화살로 좀 정리하고 갈까, 그냥? 아, 쟤 또 떨어졌어. 아, 이러면 더 힘들어지는데. 어, 나, 아, 나 화살이지. 오케이. 좋아. 아, 이거 곤란한데. 함정. 여기서 잘 싸우고 가야겠다. 어? 얘네들 다 떨어졌어. 아하. 이러면 더 어려워지는데. 화살로 정리하고 갑시다. 화살도 사야겠네. 다섯 번 쏴야 중독에 걸리고, 그것도 다 죽는 건 아니고 여섯 번 쏴야 죽으니까, 그쵸? 여섯 번 쏴, 아! 이런, 이런, 이런! 오케이. Good. Battle Axe. Partisan? 이게 뭐지? Partisan. 창. 창 패스. 앞에 절망이 있다. 어, 저쪽으로 다들 뛰어내렸는데? 뭐지? 저격 지점. 아, 여기서 화살로 싸우는구나, 다들. 나 화살 아홉 발 남았는데 이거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화살, 화살 네 발 남았네, 이제. 죽어라. 죽어라. 그렇지. 아, 쟤를 어떡하지? 쟤는 무조건 죽여야 되잖아요. 그쵸? 네 발로 잡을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은데. 택도 없네. 독도 안 걸릴 테고. 화살이 다른 게 있나? 아, 대화살밖에 없네. 그러면 다 다른 장비가 또 뭐가 있는지 던질 수 있는 게 있나? 어, 던지는 거. 검은 화염병? 마력병? 벼락병? 음, 이거 던져볼까 한번? 어디다 던지냐? 던져보자. 데미지 깎이나? 어디다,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져? 데미지가 안 깎이는데? 내려가서 잡아야겠다. 자, 갑시다. 얘는 얘 뒤잡이가 되려나? 일단 쟤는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왼쪽으로만 가야 되니까. 어, 아니네? 양쪽 다 조심해야 되는 거구나. 오! 오케이. 어. 아. 아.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야, 약 먹고, 약 먹고, 약 먹고. 안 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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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컨디션 좋아. Good. 뒤잡이! 안 돼! 어, good. 좋아. 아, 얘 머리가 없네. 됐어, 됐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오케이. Good. 좋아. 자, 화토불 나와라, 제발. 화토불 나와라, 화토불. 아, 쟤는 화토불이 아니라 쟤랑 또 싸워야 하는데. 쟤 굉장히 귀찮은 놈인데, 저거. 오! 와우! 시작부터. 오케이. 우와! 됐어, 됐어. 오케이. 오, 야야야. 낙사 조심.
낙사 조심. <clears throat> 아하, 화살 쏘는 애가 있네요. 절로 가서 싸우자. 아, 뭐야. 얘 언제 나왔어, 이거? 어, 나 죽었다, 죽었다. 아, 이거 다시 와야 돼. 다시 와야 돼. 아, 낙사. 아, 예, 어서오세요. 아, 예뻐요. 나 독화살 사오자. 독화살. 이거 얼마나 되려나? 아, 삼천밖에 안 되네. 자, 독화살 사러 갑시다. 여기가, 어, 중심부. 중심부, 오케이. 독화살을 화로세문에서, 오케이. 밑, 밑에 보스 옆에 안 박으면 계속 살아남. 아, 진짜요? 아, 그래요? 그럼 하나 써야겠다. 어차피 여섯 개 있으니까. 아니면 그냥 도망가 볼까? 하긴 아끼면 똥 되는 건데 써야지. 여기까지 올려나? 화살이 얼마나 되려나? 아, 일단 매각하고. 용혈의 대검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고, 성벽의 메이스? 음, 대형 해머. 어, 얘 오나? 아, 오네. 어, 공격을 못해? 오케이. 매각. 매각을 합시다. 이건 필요 없고, 요괴나무가지 지팡이 필요 없고, 크로스오버 놔두자. 소형방패 이거 필요 없고, 아, 필요 없고, 창 필요 없고, 이거 괜찮을까? 음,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수호기사 투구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고, 이거 중복되는 거 팔죠. 중복되는 거. 그 다음에 오케이. 마법의 볼트. <clears throat> 이런 거 다 팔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팔 게 없죠? 팔천이면 몇 발 살려나? 팔천이면 백사십칠 발. Good! Good! 갑시다. 자, 게름 전사의 장갑. 매각. 충분하네요, 이 정도면. 활을 좀 좋은 걸 써야 되는데. 참 거지 같은 아이템으로 잘도 버틴다, 그쵸? <laughs> 다들 초반에 주는 아이템인데 이거. 아, 갑시다. 잘해보자. 일단 그 밑에 보스 죽이면, 아, 보스란다. 그 큰 놈 죽이면, 어... 오케이. 이거 뭐였지? 아이템 쓰, 아이템 하나 쓰고, 아이템 이름이 뭐였더라? 이거 이름이 뭐지? 아, 용철의 쐐기. 쐐기 하나 쓰고, 그리고 갑시다. 오케이, good. 얘는, 아, 야, 어디가, 어디가? 뒤잡이, 뒤잡이를 왜 안 하지? Good. 여기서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안 되네. 지금이다! 아야, 좋아. 오케이. 아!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한 대만. 오케이. Nice! Good. 어, 뒤잡이가 왜 안 됐지? 각도가 안 좋았나? 오케이. 아, 여기는 원래 없는 거구나. 자, 가자! 나이스!
쉽네, 얘네. 어... 자, 원거리로. 어, 얘 어디 갔지? 하나 더 있는데? 아, 없네. 없어졌네. 일단 잡읍시다. 어! 얘 그냥 패스할 수 있나? 한번 도망가 볼까? 도망가 볼까? 여기 나오나? 오! 나오네, 나오네? 나오나? 나오나? 아, 여기까지 오네. 아, 아, 야! 와, 그냥 잡고 갈걸. 아, 괜히. 아, 괜히, 괜히. 괜찮아요. 다크소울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주 재밌네요. 하하하. 이 게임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 욕심 부리지 말자. 아, 난 욕심이 많아서 탈이야. 아니요, 난 정말 즐거워서 웃는 거예요. <laughs> 아, 아우, 뒷잡이가 왜 안 되냐? 오케이. 얘 어딨지? 그렇지. 뒤로 가서. 어, 뒤잡이가 안 되네. 자, 빨리 빨리 가서. 그렇지. 후딱 뒤로, 뒤로, 뒤로. 아, 뒤로. 아, 어야, 어, 뭐해, 뭐해. 아, 떨어지지 마라. 아, 아, 나 뭐 한 거야. 아, 바보짓 했어. 아. 어우, 나이스. 아, 낙사 조심. 어, 안 돼. 한 대만 하다 죽는 게 다크소울이야. <laughs> 지금도 한 대만 하다가 맞았어. 아. 아하.
음. 그 편의점에서 파는 커피 있잖아요. 그 팩 같은 거에다 파는 커피, 캔 커피 말고. 그래서 편의점에서 파는 얼음이랑 같이 얼음에 넣, 담아서 먹는 천 원짜리 있잖아요. 그거 몇 개 사와봤거든요. 정말 맛없네. <laughs> 아메리카노 블랙은 진짜 맛없고, 헤이즐넛은 그냥 설탕물이고, 아메리카노도 설탕물이고, 블랙은 물탄 커피. 정말 맛없네. 나이스. 가자. 쉽게 가자. 아, 야야야, 뭐하냐. 아, 야, 안 돼! 안 돼! 오! 와! Good. 여기 다 정리하고 갑시다. 아, 이거 안 감해졌어. 아, 야! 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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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타겟 풀어, 타겟 풀어. 오케이. 한 대만. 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약 먹는 타이밍이 항상, 내가 약 먹는 타이밍이 항상 안 좋은가 봐. 저 타이밍에 많이 죽어, 그쵸? 퇴근각인가 또. 곤란한데. 이번에 깔끔하게 갑시다. 아, 아까 깔끔하게 갔는데 쉽다고 얘기하는 순간 그 다음부터 헬이네. 참 어려워, 그쵸? <laughs> 어렵다고 해야 또 내가 쉽게 깨니까. 자, 뒤잡이! 어, 뒤잡이가 안 되네. <clears throat> 아, 이게 가까이서밖에 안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서 다 정리하고 갑시다. 떨어지지 않게. 함정 조심하고. 야야야, 떨어지지 말고. 지쳤을 거야. 그렇지. 아, 처음에만 피하면 지쳐서 공격을 못하니까 그때를 노리면 되겠구나. 오케이. 나이스. 깔끔하고요. 얘는 자, 어우, 안돼. 뒤잡이. 오케이. 뒤잡이가 안 됐어. 오! 아, 야야야야야야. 약 먹고 있는데, 아. 어! 와. Mistake. 갑시다. 괜찮아. 할 수 있어. 하하하. 아, 몸에서 열이 나네. 후후후후후. 아직 퇴근 안 했나? 어. 어, 왜 맞았지? 오케이. 아하, 아하. 여기까지는 깔끔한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죠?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아, 야, 아. 뒤잡이. 그렇지. 얘 끝났고. 얘를 불도끼를 조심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목탕. 아, 맞다. 무기에 송진 같은 거 바르면 더 좋은데 항상 안 바르네 나는. 오케이. 오케이, 깔끔. 깔.